라울의 vlog! 으아! 어, 이분 유명 유튜버 아니세요?
갑자기야.
갈래 아니세요?
어.
이야, 기가 막히노! 저녁 소감 좀요. 왜 울어? 왜 우세요?
아쉽네요.
유튜브 각출하다니까 빨리 재밌는 저것 좀 해봐요.
아쉽네요.
태그했는데 왜 안 올리냐고.
원래 내 거 안 올려.
왜 안 올려? 내 거 보긴 봤어? 내 스토리?
어.
그래. 아, 하트는 왜 안 눌러 그럼?
아, 그래? 뭐. 아, 애들 연락이 많이 와가지고.
야이씨, 느자고 없, 이 느자고 없는 새끼야.
애들 연락이 많이 와가지고.
아이, 개 씹느자고야. 아이, 씹느자고야.
애들 연락이 많이 와서.
야이 씹느자고야.
애들 연락이 많이 와서 그랬어.
아이 새끼야.
애들 연락이 많이 왔다고. 개새끼야!
호호호호호! 예예예예예. 저녁 소감 좀.
너무나도 행복합니다. 하고 싶은 거 계속 하, 하고 싶다고 생각하니까.
어, 그래서 당신은 유튜브 언제 하시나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직장인이라서요.
직장인 아니잖아. 지금 백수잖아 지금 이제.
아니 아니.
저녁 기념 영상 하나 올리자. 아이 씨발 왜 꺼? 아이 씨발 뭐하는. 에이! 가만히 계세요. 공깃밥 먹방 야르. 야, 야르. 와, 지린다. 안녕하세요.
예.
아, 잘 구우시네. 잘, 잘 구우시네.
찍지 말고 빨리 구워라.
아, 너무, 아니, 근데 때깔이 미쳤는데?
버섯 안 먹냐?
에? 먹죠.
이건 익은 거 아니?
아니야, 밑, 아직 밑에 안 익었어.
아, 익은 데이 아니?
어?
어?
뭐라 했어? 얼건데? 취하셨어요? 얼건데 지금? 얼건데? 맞아 이거?
내 살짝 먹고 가버린 거 처음 본다.
근데 확실히 너는 좀 술 센 거 같아. 넌 확실히 센 거 같아.
딱, 딱 그 정도?
세 병.
응.
어, 놀만한데. 야, 얘는 세 병 마시면은 진짜 그냥, 그냥 토하고 난리 날 듯?
체력 끊길 것 같아.
<laughs> 아이, 진짜 표정, 새끼 표정 봐, 새끼 표정 봐.
토하는 거 본 적 있어?
새끼 표정 봐. <laughs> 근데, 근데 또 지알리를 열심히 한다?
아니, 텐션 다 떨어졌어, 얘.
이 새끼 이거? 지알리 또 열심히 한다?
아니, 노예 같아, 그냥. 얘 고기 구워지는 기계 같아.
응?
아, 사진 하나 찍어.
응? 지금 배분을 하는데? 네, 수고하셨어요. 수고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느자고야. 너 취했냐? 라울티비 구독과 좋아요! 기가 막힌 놈. 미친놈인가 진짜? 야, 이 외국 에프씨.
백두산 정일포를 삼천리 강산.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지만 알 수가 없지만 알 수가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.
닭갈래 짠. 예. 애국가는 일 절이 국룰이지. 새끼야! 뭐 뻑큐야 이 새끼야. 맞짱해. 아 진짜 감단이네. 들어가. 들어가.